네, 자, 이번 시간에는 로브샷, 예, 띄워치기에 대해서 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급자나 중급자 정도의 로브샷이고 어떤 스윙이라든지 어떤 전체적인 어, 그립을 바꾸는 게 아니라 볼의 위치만 살짝 바꾸고 체중 이동만 해서 로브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나 나뭇가지 등등 어쨌든 그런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는 것이 로브샷인데 약 한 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를 띄워치는 샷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상시에는 자, 티샷을 할 때는 발 뒤꿈치에 공을 두지만은 로브샷을 할 때는 두 발을 옮겨서 약 왼, 왼, 왼쪽 발 새끼발가락 쪽에 정도의 공을, 공의 위치를 두고 체중은 오른발에 약 칠십 퍼센트, 왼발에 삼십 퍼센트 정도 두고 백스윙은 그렇게 하, 똑바로 하시되 약간 퍼올리는 스윙, 퍼올리는 스윙으로 스윙 궤도를 가지고 가시면 공이 자동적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중, 체중 오른발 클럽 페이스, 클럽 페이스가 약 하늘을 보게 해서 그대로 퍼올리듯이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피, 공을 치고 나서 피니시 하실 때 어떤 피니시 동작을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그대로 체중이 뒤에 남아 있게끔 이런 식으로 헤드 페이스가 하늘을 보게 하시면 공이 자동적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로브샷 약 이십 미터 정도 띄워치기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로브샷 약 삼십 미터 정도를 띄워치기 해보겠습니다. 로브샷 하실 때 주의사항은 공의 방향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 자기가 보내고자 방향 쪽으로 공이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바운스가 잘못돼서 오비가 날 확률이 있으니까 어쨌든 공을 똑바로 치셔야 됩니다. 삼십 미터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미터. 자, 이렇게 하시면 어, 티박스에서 보통 띄워치기를 자주 하시는데 티박스 앞에 워터 해저드라든지 어떤 어, 돌멩이, 어, 조그마한 바위 같은 게 있으면 그, 그 장애물을 뛰어넘어서 어떤 홀대 쪽으로 가는 그런 로브샷입니다.
로브샷, 파파이브 로브샷.